안녕하세요. 세력추적자입니다. 오늘은 이 알테오젠에 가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. 가장 먼저 차트 분석을 해드리고 두 번째로 알테오젠의 이 기술력과 플랫폼 구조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이 키트루다 SC가 이제 FDA 허가를 앞두고 있죠. 이 부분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이 알테오젠의 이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관해서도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만 제대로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 알테오젠의 기술력에 관해서 아, 정말 대단한데? 라고밖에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한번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알테오젠 차트부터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이고요. 현재는 마이너스 한 1.75% 정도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주봉 상태에서 보시게 되시면은 전체적인 흐름은 역시나 실적과 동일하게 계속해서 우상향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많은 증권사들이 알테오젠은 주가가 60만원 이상까지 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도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해가 바로 가실 겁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차트 흐름은요 정말 좋습니다. 지금 뭐 제가 따로 말씀드릴 필요도 없이 주가는 너무나 잘 가고 있고 지금 단기적으로 일단은 이 21선을 살짝 이탈을 하는 듯 했으나 바로 이제 다시 양봉이 나와주면서 21선 위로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거래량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. 지금 완전 저가 한 5만원대일 때 주가를 보시면은 정말 거래량들이 많이 일어나면서 주가가 잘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웃긴 거는 거래량이 점차 점차 우하향하고 있죠. 이렇게 이 부분에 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요. 일단 저가에서는 이 알테오젠에 대한 기술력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었던 이 큰 고래 세력들이 계속해서 잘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주가가 더욱더 잘 상승을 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거래량이 우하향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 고점에서도 많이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라는 뜻입니다. 이해가 가시겠죠? 지금 저가에서 산 사람들이 거래량이 이만큼이나 많이 터져 있는데 고가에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가 않습니다. 그 말인 즉슨 아직까지도 이 알테오젠에 관해서 기술력을 알아본 사람들이 아직도 이거는 고점이 아니야 라고 판단을 하면서 주식을 안 팔고 있으니까 주가가 그렇게 쉽게 떨어지지도 않고 거래량도 지금 당장은 크지는 않은 겁니다. 이해를 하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지금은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다. 좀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정말 큰 장대 음봉이 있죠.
너무나도 큰 정도의 장대 음봉인데 여기 거래량 한번 보실까요? 지금 정말 거래량 평균적으로만 봐도 이 정도 장대 음봉인데 이거밖에 거래량이 안 터졌다? 이거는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장대 음봉인 겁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잠깐 여기서 차익 실현을 했는데 거기에서 놀란 사람들이 패닉 셀을 하면서 주가가 이만큼 쭉 빠졌다. 그리고 저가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하려고 하는 이 고래들의 움직임이었다. 좀 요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또 증거로서 이렇게 빠진 다음에 바로 반등을 해주면서 여기서 또 지금 계속해서 잘 지지를 해주죠. 그만큼 이 고래들이 저가에서도 한 번 더 매집을 위한 행동이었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러면서 현재 주가는 계속해서 조금 정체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정체가 되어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FDA 쪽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데 바로 이 키트루다 쪽 관련해서 SCE 쪽으로 소식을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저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주가가 좀 이렇게 횡보하는 그림으로 조금 이어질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 관해서 제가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 조금 더 보시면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릴 거고, 왜 차트가 지금 좀 더 횡보를 할 것인지, 그리고 나서 아마 한 3분기에서 2, 3분기 정도쯤 되면은 다시 한번 알테오젠 주가가 더 크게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도 지금 알테오젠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실적 같은 것만 보더라도 저는 앞으로 주가가 저도 한 50만원? 60만원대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한 이유에 관해서 하나하나씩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알테오젠의 기술력과 이 플랫폼 구조를 한번 여러분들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알테오젠은 현재 세 가지 기술 플랫폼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이 가장 큰 매출을 내고 있는 거죠. 이 하이브로자임이라는 것인데요. 요게 이 피하 주사, 즉 SC 제형 변경 기술이거든요. 그래서 원래라면은 정맥 주사로만 이 가능한 고분자 항체 치료제를 SC 형태로 이제 전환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는 겁니다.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지금 방금 제가 설명하는 거 여러분들이 들으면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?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병원에 가가지고 암 치료라든지 아니면 희귀 치료를 이렇게 받게 되면은 대부분 이 정맥 주사를 맞습니다. 이걸 IV라고 하거든요. 그런데 이런 주사를 한번 맞으면은 보통 한 두세 시간씩 걸리기도 합니다. 근데 알테오젠은요, 이거를 이제 피부에다가 간편하게 그냥 놓는 주사, 즉 SC 제형으로 바꾸는 기술을 갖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이 지금 하이브로자임이라는 기술입니다. 이해가 가셨죠? 자, 이번에 두 번째 거는요, 이제 long-acting 플랫폼이라고 하는 건데요. 효과가 오래가는 약입니다.
보통 매일 주사를 맞는다고 하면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, 뭐 아니면은 두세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맞을 주사를 일주일이나 아니면은 한 달에 한 번만 맞을 수 있게 하는 기술이다. 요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 약물 접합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ADC라고 하는 이 기술인 건데요. 요런 식으로 따진다라고 하면은 ALT 하고 P7입니다. 이 항체에다가 항암제를 정확히 붙여서 암세포만 골라서 하는 공격하는 이 기술인 건데, 정확히 뭐 좀 비유를 하자라고 하면은 스마트 폭격을 하는 기술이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이런 것보다 이 모든 알테오젠의 기술의 중심에는 바로 이 하이브로자임이 있습니다. 알테오젠은 2019년부터 이 기술로 글로벌 제약사와 무려 7건 총 한 10조 원 규모의 이상의 기술 수출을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. 이 중에는 이제 키트루다를 보유한 MSD, 머크죠. 네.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, 뭐 자회사와 같이 이런 계약들도 모두 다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알테오젠이요, 2015년부터 그 다음에 24년까지 기술 수출을 통해 발생시킨 매출이 대략적으로 총 2328억입니다. 그 중에서 이 하이브로자임이 거의 다 대군 있지만은 이 수치가 그냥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계약금에다가 milestone까지, milestone은 이제 단계별 기술료라고 하거든요. 이런 것까지 모두 다 실적에 반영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기술들이 상업화 단계로 넘어가면서 로열티 수익이 추가가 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겁니다. 이 부분에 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은 제가 이 재무제표 보면서 한번 해드릴 겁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내용의 가장 핵심이죠. 이 키트루다를 기술을 보유한 머크사에서 정말 매출이 어마어마하거든요. 이 키트루다 매출이 대략 한국 돈으로 하면은 이제 43조 원에 달하는 기술입니다. 어마어마하죠. 근데 이 키트루다가 아까 전에 제가 뭐라고 했었죠? IV, 즉 정맥주사로 맞는 거죠. 근데 알테오젠이 이거를 이제 그냥 일반 주사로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쵸? 그래서 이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키트루다에다가 SC가 붙은 게 이제 이 알테오젠이 가지고 있는 건데, 이 임상 3상에 대해서 유효성이 드디어 입증이 됐습니다. 정말 기쁠 수가 없는데요. 그로 인해서 알테오젠은요, 1조 원 넘는 로열티를 이제 추가적으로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정말 대박인데 지금 이 키트루다 피하주사 임상 3상에 대한 결과가 이제 곧 나오게 됩니다. 언제 나오냐? 바로 이 9월 23일 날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일주일 뒤에 바로 10월 1일 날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은요, 결국은 FDA 3상에 관해서 키트루다 SC가 당연히 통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10월 1일 날 바로 이렇게 초고속 런칭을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게 이 머크사도 그렇지만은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로열티를 너무나 할 수 있는 거죠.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지금 주사 한 대 맞는데 보통 두세 시간 걸리는 건데 그냥 주사 한 방 간단하게 맞으면 끝난다. 얼마나 편리합니까? 그래서 연간 수십만 달러의 미국에서 이 처방 건수 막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당연히 알테오젠의 매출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고, 그리고 또 FDA 이렇게 3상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무조건 저는 한 60만 원까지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저한테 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오, 그래? FDA가 그러면은 9월 23일이야? 이렇게 이야기하셨을 때, 그래, 중요한 건 그럼 언제 사야 돼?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언제 사면 좋을지 언제 팔면 좋을지 이런 부분도 제가 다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 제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내용들 제가 다 정리하고 일정 같은 거 다 알려드리거든요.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제 텔레그램 방 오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제 텔레그램 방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알테오젠의 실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출 한번 보실까요? 22년도에 288억, 23년도에 965억, 24년도에 1000억을 넘기고 이번 연도 25년도 같은 경우에는 1700억을 넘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400% 성장, 그리고 이제 또 성장, 이번에는 또 100%의 성장을 보여줄 게 바로 이 알테오젠이라는 건데요. 지금 매출보다 더 대박인 게요. 그동안 이렇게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적자가 났는데 24년도에 드디어 흑자를 기록하라 하면서 이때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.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이렇게 기술 수출로 흑자를 낼 수 있는 기업이 여러분들 그렇게 많지는 없지 않습니까? 그렇죠. 뭐 대형사들 빼고요. 그만큼 이 알테오젠은 앞으로 기술 수출, 특히 이런 바이오 쪽에서 기술 수출로 한국 시장을 이끌어갈 거기 때문에 저는 더욱더 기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, 또한 25년도 예상 매출 보십시오. 영업이익이 1000억이 넘습니다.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앞으로 이 알테오젠은요, 뭐 기술 수출이 앞으로 더 당연히 일어날 건 당연한 거고, 계약금, milestone 중심에서 이제 로열티 중심으로 넘어가는 변곡점에 진입을 했다는 게 정말 핵심이고요. 그로 인해서 당연히 돈은 훨씬 더 많이 받고 영업이익은 더욱더 잘 낼 수 있는 겁니다. 이해하시겠죠? 한번 오늘 영상 이제 정리하면서 알테오젠에 관해서 좀 주목해야 될 포인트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요, 이 키트루다 SC 허가 시점이 이제 9월 23일 날 나오게 되는 거고, 여기에 관해서 10월 1일 날 바로 빠르게 신제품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때가 바로 알테오젠의 수익이 본격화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두 번째, 이 추가적인 하이브로자임 파트너가 더욱더 확대될 수 있겠죠. 머크사에서도 이렇게까지 확대를 하면서 정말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정말 알테오젠의 기술은 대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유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끼리 한번 비교를 해보자 라고 하면은요, 이 할로자임의 사례처럼 알테오젠도 기술 중심 수익화 모델로 계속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열티 중심으로 넘어가는 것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큰 성장을 보여줄 수 있겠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정말 도움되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이 운영을 하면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해드리거든요. 지금 날짜 보시게 되시면은 3월 6일 날 쓴 글입니다. 금량에 관해서 한번 썼었는데요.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 회계 부정 이슈로 인해서 거래 정지가 될 위험성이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적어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금량이 어떻게 됐죠? 거래 정지가 돼서 사람들 다 울고 있지 않습니까? 그렇죠. 그러면서도 제가 장기적으로 추가 하락 위험이 더 크다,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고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힘들게 혼자서 매매하시지 마시고요. 이런 정보들에 관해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무료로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알테오젠 또한 궁금하신 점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알테오젠에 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물린 종목이 있어서 좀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 텔레그램방 오셔가지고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. 제 텔레그램방 오시는 방법은요, 010-9892-3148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궁금한 점 모든 걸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텔레그램방 오셔서 아무거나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. 이해 가시겠죠? 010-9892-3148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께서도 다 무료로 좋은 정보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.